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둘째 달은 곧 그달 열일 날이라. 그날에 큰 폭풍이 생들이 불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아들과 다 방주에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육식 노아에게 나와 방주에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숨이 있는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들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자들만
다 같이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십칠일에 홍수가 시작되었다고 기록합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은 계속해서 날짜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날짜를 구체적으로 기록하였다는 것은 노아의 방주는 신화나 전설이 아니고 틀림없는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이 노아의 홍수는요, 우리가 경험했던 뭐 홍수나 폭우처럼 엄청난 비가 온 것하고는 좀 다릅니다. 아무리 비가 온들 온 땅이 물로 덮일 수 있겠습니까? 비는 구름을 통해서 오는데 사십 일 주야로 비가 온다고 하더라도 지구를 다 덮을 만한 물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물에 다 잠겼다, 그만큼 물이 쏟아졌다는 것은 엄청난 특별한 사건입니다.
우리는 노아의 홍수 사건 이래에 이와 같은 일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일이 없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좀 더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시면 두 가지 사건이 생겼는데요. 첫째는 땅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는 겁니다. 첫째, 땅에 있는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는 것은 땅 속에 있는 샘들이 터져서 올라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바다에서도 산에서도 이것이 터졌기 때문에 지구에서는 아마 일대의 지각 변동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산이 꺼지고 육지가 솟아나고 했을 거예요. 이십 절에 보시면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에 나오는 이런 뭐 규빗 같은 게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감이 안 오는 건데요. 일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십오 규빗이면 약 한 칠 미터 정도 됩니다. 물이 칠 미터가 불어났으니까 땅이 모두 잠긴 건 확실할 텐데 그 정도로 산들이 다 잠겼다라는 것은 이해되지 않죠. 해발 몇천 미터씩 되는 높은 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홍수와 함께 지구에 엄청난 지각 변동이 생겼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둘째 날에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셨어요. 그리고 그 사이를 궁창이라고 부르셨습니다. 하늘 아래에 물이 있고 하늘 위에 물이 있는 거예요. 이 하늘 아래의 물은 바다와 지하수고요. 물이 반으로 나누어졌기 때문에 그 지하수의 물과 바다의 물만큼 하늘 위에 물이 있었다는 겁니다. 물층이 형성되어 있었다는 거죠. 지금 여기 노아의 홍수 때 하늘의 창이 열려 물이 쏟아졌다는 것은 지구를 덮고 있던 그 물이 땅으로 쏟아내려져서 세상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처럼 물이 합쳐졌다라는 뜻입니다. 지구의 저 위에는 하늘에는 유해광선을 막을 수 있는 오존층이라는 게 있죠. 그 오존층이 파괴되면 인류가 이제 피부암에 걸린다든지 각종 병에 걸리기 쉽게 됩니다. 근데 홍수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그 위에 물층이라는 것을 만들어 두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의 모든 유해광선을 막아줘서 지구에서 사람이 살기에 가장 적당한 온도와 환경을 만들어줬다고 창조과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노아의 홍수가 있기 전에 보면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거의 뭐 구백 살 넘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물층이 보호해줬기 때문에. 근데 노아의 홍수 이후에 보면 사람들의 평균 연령이 갑자기 확, 확 깎이는 걸 보게 됩니다. 갑자기 삼사백 년대로 떨어지고요. 나중에 아브라함 때 더 넘어가면 이제 백 몇 살 이렇게 이백 살 채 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성경이 홍수 당시에 일어난 사건을 이렇게 자세히 기록한 것은 이유가 분명해요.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찾아왔던 것처럼 지금 이 땅에도 다시 하나님의 심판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물로 심판하지는 않으시지만 예수님 다시 오실 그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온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온 땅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홍수 이전의 세상과 이후의 세상이 완전히 다른 세상이듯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 이후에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재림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기록했어요. 노아의 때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어요. 이것은 그저 주어진 일상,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거, 우리 그냥 일상의 삶이잖아요. 즐거운 삶이죠. 그들의 문제는 뭡니까? 이걸 한 게 문제가 아니라 깨닫지 못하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갔어요. 모든 사람들의 삶은 시작이 있고 마침이 있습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삶의 마침표를 찍게 되는 그 날이 언제인지 알지 못하고 삽니다. 그날은 갑자기 임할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은 자기 자신의 삶의 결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내가 이 땅에서 행한 대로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리고 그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삶은 확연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다한 후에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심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 이 두 장소에서 이제 영원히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안다면, 그리고 그 이후에는 결코 이것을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안다면 누구도 쉽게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진 않을 것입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이 가까워 왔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제 내일 끝난다고 기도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계속해서 깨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언제 우리 주님 다시 오시더라도 문제없도록 우리의 믿음을 굳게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땅 위에서 숨을 쉬는 모든 생물은 다 죽었다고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강조하는 것은 결국 모두 죽었다는 겁니다. 방주 밖에 있는 모든 동물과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사람과 동물만 살았습니다. 방주 밖에 있는 모든 생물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죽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기록하죠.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그러니까 죽은 자와 산 자의 결정적인 차이가 뭡니까? 방주에 있었던 겁니다. 죽은 동물과 산 동물의 차이점은 방주에 있었다, 방주의 밖에 있었다는 것뿐입니다. 결국에 우리의 인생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내가 어디에 속하였느냐 하는 겁니다. 방주에 있었기 때문에 심판을 면했어요. 그러면 지금 시대의 방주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에서 마지막 심판을 우리에게 막아줄 유일한 통로가 있다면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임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이든 그가 아무리 뭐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든 방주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은 다 죽었어요. 방주 안에 있던 사람들도 그들이 뭐 똑똑하거나 착하거나 뭐 이래서가 아니라 방주 안에 있었기 때문에 산 겁니다. 예수님께서 불로 심판하실 때에, 다시 오실 그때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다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선하게 살고 지혜롭고 지식이 많고 힘 있는 사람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다 죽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믿는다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가치관이 분명히 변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고 성공하고 돈 잘 벌고 좋은 집에서 잘 먹고 잘 살아도 소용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으면 그는 불쌍한 자인 거예요. 세상에서 가진 것도 별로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그래도 예수를 믿고 있다면 그는 가장 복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의 날을 우리가 뚜렷이 바라본다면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이 우리는 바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수를 믿었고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아, 이 세상에서도 좀 살면서 좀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아, 기왕이면 이 땅에서도 좀 잘 살고 천국 가서도 잘 살고 이러면 좋지 않냐 하는 거죠. 아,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잘 살 수 있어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 말씀하셨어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셨죠. 이유가 뭘까요? 돈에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너무 좋으니까 거기에 마음을 자꾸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가 갑자기 예수님 다시 오신다 그러면, 아, 예수님 잠깐만요. 아, 제가 세상에서 아직 못 해본 게 이만큼 있는데 좀만 더 있다 오시면 안 될까? 이렇게 말릴지도 몰라요. 천국이 정말 어떤 곳인지 알면 그러지 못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거 누려봐야 천국에는 비할 것이 못 되는 거예요. 그 천국을 뚜렷이 바라본다면 이 땅의 것에 미련둘 이유가 없어집니다. 어차피 다 쓸려 없어질 것 아닙니까? 영원한 가치, 진짜 중요한 가치를 위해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노아는 방주를 짓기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물질을 투자해야 했습니다. 엄청난 크기의 방주였기 때문에 상당한 헌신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전부 다 그런 노아를 보면서 헛된 일에 자기 인생을 허비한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 차라리 그 돈으로, 그 나무로 자기 집 멋지게 짓고 어, 자기 잘 살면 훨씬 더 그게 좋은 것이지. 근데 홍수가 나는 순간 그 모든 것이 역전되어 버린 거예요. 무엇이 진짜 중요한 삶이었는지, 무엇이 진짜 값진 삶이었는지, 누가 진짜 지혜로운 자였는지 비가 오는 순간 증명된 거예요.
우리의 삶도 그러할 것입니다. 아니, 신앙생활 좀 적당히 해야지, 좀 즐기면서 자기 인생 살아라고 먹고 마시며 즐기며 사는 인생이 더 멋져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무엇이 진짜 값진 삶이었는지, 누가 진짜 지혜로운 자였는지 증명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적인 가치에 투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시간과 물질을 이 영적인 일에 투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천국을 정말 뚜렷이 바라본다면 이것이 헌신이나 희생이 아니고 기쁨과 감사가 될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요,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이 다 방주로 들어갔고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였습니다. 자, 방주에 들어갔고 문이 닫혔고 그리고 칠 일 뒤에 비가 왔어요. 이 칠 일이 참 애매했을 것 같아요. 비 온다고 배에 다 탔는데 비가 안 오는 거예요. 배의 문이 닫혔는데 무려 칠 일 동안 배 안에 있는데 아무 일도 없는 겁니다. 분위기 진짜 애매하겠죠. 아니, 비 온다면서요. 문도 닫혔는데 배에 탔는데 왜 햇빛이 쨍쨍합니까? 근데 결국 그 칠 일 뒤에 비가 왔어요. 어찌 보면요, 지금 이 시대가 이 칠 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배에 탔는데 아무 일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 곧 다시 온다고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데 아무 일도 없어요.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삶에 어떤 뭐 변화도 없고 축복도 없고 뭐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배에 탄 사람들이 자꾸 조롱해요. 그 안에서 뭐 하는 거냐. 배 밖의 삶이 훨씬 자유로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비가 와요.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결국 모든 것이 증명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바꾸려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 비가 오는 그날에 모든 것이 역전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그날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이 시간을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정말 예수님 다시 오신다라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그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힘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더욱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모든 것은 헛된 것일 뿐이니 세상의 영화와 영광을 쫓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잠시 잠깐뿐인 즐거움에 빠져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욱 뚜렷해지기를 원합니다. 감추어진 그 천국의 보화를 분명히 바라보고 천국의 영광과 상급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